이제 지금 컨디션이 말이 아니에요. 제가 오토바이를 저거 이제 바꾸려고요, 딴 걸로. 이거 좋긴 한데 이 모델이 좋아요. ABS도 있고 이 정차했을 때 시동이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도 있고, 사실 그거는 뭐, 예, 좋죠. 예. 바퀴도 두껍고 무게감도 어느 정도 묵직하고 좋은데 125cc다 보니까 힘이 딸리고, 제가 이제 외곽도로로 나갈 때 힘에 부쳐요. 속도가 그래도 한 100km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한 80km만 가면 좀 빌빌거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웃돈 얹어주고 150cc로 뭐 엔맥스나 에어록스 같은 150cc 한번 있는가 <clears throat> 빌릴 수 있는 게 한번 오토바이 한번 돌아보자고요. 예. 오케이? 오케이, go. 아, 핸드폰 놔두고 갔어. 이 구글 맵에다가 motorbike rental 쳐가지고 가까운 데부터 싹 돌자고요. 싹 돌아가지고 재고 있는 거 파악하고 가격 체크하고 그 중에서 제일 나은 선택. 한 바퀴 싹 돌면 1시간은 될 것 같은데요? 뭔가? 여긴 뭐야? 오토바이 수리점이구나. 오케이, go. 이 시내에서만 탈 거면 125cc, 아, 110cc도 충분해요. 근데 저는 저 매홍손 루프를 탈 거잖아요. 그러니까 매홍손 루프가 뭐냐면 요 치앙마이, 빠이, 매홍손, 도이인타논 이렇게 한 바퀴 도는 루프가 있어요. 거의 뭐 5일에서 한 7일 정도 잡고 가는 건데, 그거 하려면 좀 배기량이 좀 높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 치앙라이까지 갈 건데 치앙라이까지 가는데 3시간, 차로 가도 3시간인데 오토바이 타고 가면 한 4시간. 아, 무조건 배기량 올려야 돼. 번역기 쳐가지고 가자고요. 어디야? 여긴데? 예, 예. 언니,
อ๋อ 150 cc sold out, no have now.
ไม่ได้ 예.
ไม่ได้อะ ไม่มีแล้ว
ขอบคุณค่ะ 예. 첫 번째 안 되고, 얘 몰려있는 것 같은데? 그 옆에 가볼까요? 뭐 오토바이 빌릴 때는 많으니까 한 시간이면 싹 돌죠 뭐. 여긴데? 주인이 없네? 아, สวัสดีค่ะ. 예. 그 motorbike rental? 아, one month?
I don't have for the monthly.
예. 이게 한 달 빌린다 하니까 뭔가 상당히 언짢아 하셔요. 한 달씩 안 빌려줄라 그래. 하루씩 빌려주는 게 돈 많이 버는 거니까. 특히 관광객이 많은 이 올드타운에서, 요 관광객 최고 많은 서양 사람들 최고 많은 이 올드타운에서는 뭐 안 빌려줄 것 같긴 한데 뭐 문이나 두들겨 보자고요. 문 두들기가 돈 안 드니까. 태국에서 신호등을 좀 건너기가 쉽지 않아요. 신호등이 많이 없어요. 보행자 신호등이. 이거 누르면 원래 바로 돼야 되는데 삐용삐용 하고 바로 되네.
이 보행자가 신호등이 없기 때문에 바로 돼, 누르면. 이거 다리가 생겼나? 처음 보는 건데? 뭔가 좀.
1,000 บาท ถูกไหม
아, 아니, PCX.
PCX.
아, 오케이. 아, I will come back. 네, thank you. PCX 6,000바트에 있네, 하나. 근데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 여기 마블 Motorcycle Rental PCX 여기죠. 6,000바트. 오른쪽에 하나 또 있네. 쇼비. 제기어 Motorcycle and Car Rental 저기네. 여긴 없어 보이는데. 여기구나. 에. <laughs> 여기는 웃지 않아. 아, สวัสดีค่ะ. 아, 하도 외국인이 많이 오니까 웃질 않아.
Automatic.
ครับ.
That allow you small one like this.
예, 예, 예.
Okay.
아, no have 150.
150.
아, 오케이, thank you, ครับ. 없다네. 여기도 있네. 여긴 지도에 안 나와 있는 데인데. 예.
สวัสดี ค่ะ
이렇게 반겨줘. 예. 아, 여행사구나.
ได้ค่ะ 150 ซีซี1เดือน
달? 아, เท่าไหร่ครับ?
150ปกตินะ one day นะมันจะเอา One month 12,000เลยเหรอ
One month? 예. <laughs>
12,000ก็ต้อง1,400อ่ะ
아, 오케이. 아, I will come back ครับ. 네, thank you ครับ. 아, 여행사구나, 여행사. 여행사에서 렌탈하는 거야. 12,000바트래요. 너무 비싸. 12,000. 12,000바트 얼마야? 40. 50만 원이네. 저는 일단 최대 6,000바트, 6, 4, 24, 24만 원 정도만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50만 원 주고 빌리기 좀 그렇잖아요. 오토바이를 한 달에. 올드시티에서는 안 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오토바이 상태도 후진 것 같고, 왜냐면 서양 사람들이 하도 거덜내 놔가지고. 여긴 좀 상태 좋아 보이네? 뭐야 여기는? 미스터 Mechanic Shop number 2 맞네? 네.
Yeah.
อันนี้ครับ.
ยืม Rent. No have rent for one month.
네, 네. 아, 오케이. Thank you ครับ.
One day, two day is okay.
예. 예, thank you ครับ. 올드시티에서는 없어, 없어. 여기 서양 사람들이 오토바이를 한 필수적으로 타기 때문에. 그래도 샵은 많아. 샵은 겁나게 많아. 여긴데? 인피니티. 아줌마 노려본다. <laughs> 네, สวัสดีค่ะ.
ฮัลโหล
อันนี้ครับ
อ๋อไม่มี ไม่มีค่ะ มี125 มี125ซีซี
ไม่มีครับ 아, 예. 예, ขอบคุณครับ. <laughs> 없어, 없어. 일단 없어요. 없고 있어도 뭔가 꺼림직해요. 뭔가 폭탄을 빌리는 느낌이랄까? 아우, 뭔가 이 old city에서는 안 빌리는 걸로. 예, 할게요. 뭔가 좀 깨림직해. 피카. 예, 그래서, 예, 아니까.
I don't have one month.
오케이, thank you. 올드타운 밑에 쪽으로 가보자고요. 올드타운 동쪽은 너무 그 관광지여가지고 사람들이 불친절해. 태국인데 불친절해요. 하도 그 얼마나 그 관광객들한테 그 시달렸겠습니까? 이해해요. 들어가면은 원래는 태국 사람들 웃어주잖아요. 안 그래요? 아, 씨발, 이번에는 뭐 Asian이 왔네? 딱 그 표정이에요.
6,000
6,000 바트. 아, I like 모델.
คุยเกาหลีอะพี่
<laughs>
The price one day.
예.
One day.
예.
แต่ I give you, I give you.
예. 아, 오케이, 가.
Model.
예, 뭐래. <laughs> 아,
ไอ
아, 아니, 가. 예. 아, 네.
155 cc.
어, ได้ไหม ตอนนี้ได้ไหมครับ ตอนนี้ ได้ไหมครับ 아,
ตอนนี้ ได้ ยูจะลองขับใช่ไหมเกาหลี เขาก็พูดอังกฤษไม่ค่อยเป็นเหมือนกัน อ๋อ
오늘,
โอเค
โอ เค
아, 지금 것을 반납하고, 아,
อันนี้ไปคืน Booking, yes.
부킹? 어,
You booking 1,000 บาท and booking นี่ Booking, yes.
아, 부킹. 6,000바트라는데, 아, 야마하 에어록스. 내가 이따가 온다 하니까, 뭐 1,000바트를 내고 예약을 하고 가래요. 그래가지고, 아, 거기서 기분 팍 상해가지고, 일단 다른 데 가보자고요. 밑으로 가니까 있네. 뭐야, 뭐 귀를 달고 있어. 지금 제 눈이 이상한가요? 뭐 귀를 달고 있네요. 귀를 달고 중앙선 침범해서 가고 있어. <laughs>
อันนี้ where you come from?
까울리카, 까울리카.
ฮะ Can you drive the scooter? ไอ้แดงเขาเปิดกุญแจไม่ได้อ่ะ
I will come back. 7,500바트네. 아, 아까 거기로 가야겠네. 아, 결국에 치앙마이 에서 제일 큰 바이크숍 망고 스쿠터로 가야겠네요. 일단 다 없고 125cc가 다 없어요. 있는데 한 군데는 좀 꺼림직하고 맨 처음에 갔는데 PCX, 그 다음에 그 야마 에어록스 그 deposit 1000바트 내고 가라 했던 거. 아니, 제가 다시 온다 했거든요. 다시 온다 했으면 뭐 다시 오는 거지 뭐 1000바트를 걸고 가래요. 다시 올 거면. 아, 됐다 했어요. 아이, 안 빌려. 렌터샵 10,000원. 근데 거기밖에 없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아, 나 진짜. 아, 여기 망고 스쿠터. 아, 근데 여기는 박리다매 하는 곳이라 바이크에 뭔가 관리를 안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제 4년 전 기억은 그래요. 그냥 바이크가 뭐 그 쓰레기가 돼서 와도 그냥 다시 빌려주는, 정비를 안 하고. 근데 뭐 그냥 제 그냥 생각일 수도 있죠. 일단 가보자고요. 있긴 있을 거야 아마. 거기는 뭐 바이크가 많이 있는 곳이니까 한 달 안 해줄 수도 있어요. 다 한 달 안 해줘요 여기 사람들이. 왜냐, 하루에 하루씩 빌려주면 500바트인데 한 달 빌려주면 값이 내려가잖아요. 그래 안 빌려줘. 사이로 가자고요. 저도 뭐 나름 바쁜 몸이니까. 아니다? 줄 서죠. 여기다 전멸했어 바이크가. 어디로 가야 돼? 원래 꽉 차 있어야 되는데 바쁘네. 아, hello.
No, finish. No buy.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예. 어쩔 수 없다. 없네요. 없고 아까 T 바이크 있죠? T 모토바이. 거기 12월 12일 날 2시에 바이크가 온다니까. 그 T 바이크 있죠? 그게 월요일에 바이크가 온대요. 제가 이거 아마 일요일까지 일 거예요 아마 렌탈이. 그 일요일에 반납하고 월요일에 한번 T 거기 가보자고요. 일단 오케이. 한 바퀴 싹 돌았는데 오토바이가 없네요. 예. 오케이. 아, 밥이나 먹을까요? 여기 온 김에 산티탐에서 먹을까? 여기가 지금 산티탐 앞이거든요.